안녕하세요 여러분, 써니입니다. 지금 명절인데 제가 감기 기운이 좀 심해가지고 할머니 집도 못 가고 지금 그냥 집에서 이렇게 메이크업 놀이 하면서 그냥 앉아 있었는데, 어차피 메이크업 놀이 할 거면은 그냥 앉아서 영상이나 찍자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첫 케이뷰티 소비 이런 것들을 조금 보여드릴까 해서 같이 언박싱하면서 새해 저의 첫 케이뷰티 소비 영상으로 오늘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케이, 바로 시작해볼까요? 일단은 제가 최근에 샀던 것들 중에서 베이스 제품들이 진짜 많아요. 뭔가 일월이다 보니까 좀 새로운 베이스 제품을 발굴을 해서 정말 열심히 이번 해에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한번 알차게 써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파운데이션을 구매를 했는데요. 먼저 미샤를 구경을 해보다가 이 파운데이션을 발견을 했습니다. 색상은 제가 평소에 잘 사용하는 이십이 호 베이지를 구매를 했어요. 요즘 쿠션 브랜드들도 그렇고 파운데이션 브랜드들이 이십이 호를 많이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색상을 잘 만들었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리뷰가 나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샀는데 전 네이버에서 만 칠천 원에 샀거든요. 지금은 더 많이 할인을 하고 있긴 한데 이거는 미리 언박싱을 해서 아직 한 두 번밖에 안 써봤는데 일단은 제 평가는 색상도 괜찮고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커버력도 좋고 제가 선호하는 되게 뉴트럴한 그런 이십이 호의 색상이기도 해서 되게 가성비 있게 잘 사용을 할 것 같아서, 어, 아주 잘 산 것 같아요. 자, 이제 미샤에서 또 요, 어, 초보양 비비크림을 샀는데요. 요것도 이십이 호 은은한 베이지 색상입니다. 뭔가 코덕들 사이에서는 이 비비크림이 좀 약간 전설적이게 남아있는 그런 정말 가성비 갑이면서 섞어 쓰기 정말 좋은 비비라고 이미 약간 소문난 템인 것 같은데, 저는 이거를 진짜 예전에 저희 친언니가 쓰는 거를 보고 어, 이게 진짜 좋은가 싶어서 한번 써봤는데 뭔가 나쁘지 않더라고요. 근데 그때 이후로 한 번도 약간 관심이 없었는데 이것도 다른 파운데이션이랑 섞어서 쓰니까 커버력도 많이 좋아지고 밀착력도 너무 좋아지고, 근데 아무래도 비비크림이다 보니까 좀 약간의 회기가 돌긴 하는데 오히려 그렇게 회기가 도는 게 약간 여드름 흉터나 그런 것들을 잘 커버를 해주는 것 같아서 그래서 이번 해에 좀 열심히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제가 최근에 약간 비비크림의 늪에 빠졌어요. 지금 화장을 했지만 제 쌩얼을 보면 알 텐데 제가 작년 한 여름부터 피부에 이쪽에 좀 트러블이 계속 지속적으로 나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여기 흉터 때문에 고생을 하고 있는데 피부가 잘 재생을 하고 흉터도 많이 옅어질 수 있도록 스킨케어도 많이 발라주고 많이 관리를 하고 있지만, 원래는 제가 딱히 피부에 그런 여드름 흉터 같은 게 없다가 얼굴 바로 중앙에 그런 게 있어 버리니까 확실히 뭔가 커버가 잘 되면서 나의 피부를 조금 보호해줄 수 있는 그런 재생 기능이 있는 그런 제품들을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갑자기 그냥 어, 앞으로 비비크림을 열심히 한번 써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지금 현재 케이뷰티 마켓에서 제일 괜찮은 비비크림이 뭘까라는 약간 리서치를 개인적으로 하다가 이 제품을 찾게 되었어요. 바로 피몽쉐의 아쿠아 블레미쉬 커버밤입니다. 제가 아마 헤메코 채널을 보다가 그 있지를 담당하시는 메이크업쌤이 사용하신다고 해가지고 바로 그냥 어, 너무 궁금한데 하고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이거를 정말 애용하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비비크림의 세계에 대한 관심조차가 없었어가지고 약간 나만 모르고 있었던 그런 제품인 것 같긴 한데 요거는 색상이 하나밖에 없다는 단점이 있긴 한데 되게 약간 회기가 엄청 많이 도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블렌딩을 하면 할수록 피부랑 되게 잘 스며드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초보양이랑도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진짜 완전 회기가 많이 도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초보양이 진짜 완전 피치 뉴트럴기가 많이 도는 것처럼 보일 정도로 엄청 회기가 도는 앤데 사용감이나 제 피부톤에 어떻게 올라올지 이런 것들은 좀 오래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어찌됐든 확실히 가격대가 진짜 많이 나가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I hope it doesn't fail me. 제가 좋은 제품이면은 사실 제 튜토리얼에 무조건 나오거든요. 저는 안 좋은 제품이나 손이 안 가는 제품이나 아니면은 마음에 안 드는 제품 그런 것들 다 제 영상에 안 나오기 때문에 정말 잘 쓰고 좋은 제품이면은 결국에는 제 영상에 이번 해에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 이제 다음은 또 파운데이션인데요. 제가 어바웃톤에서 여러 가지 제품들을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 파운데이션이 나왔더라고요. 박스가 없는데 파운데이션 제품들이 박스가 없는 이유는 바로 이제 테스트를 해봐야 되니까 얘네들은 미리 제가 박스에서 꺼내고 테스트를 해본 상태인데 얘는 이십삼 호 내추럴 색상을 구매를 했는데요. 좀 밝게 나온다고 해가지고 이십삼 호를 샀는데 약간 색상 비교를 해드리자면 얘가 어바웃톤 이십삼 호고요. 얘가 초보영 이십이 호, 얘가 미샤 퍼펙트 핏 파운데이션 이십이 호, 그리고 얘가 피몽쉐입니다. 일단 색상으로만 봤을 때 요 이십삼 호가 약간 골든 옐로우 톤이 많이 도는 것 같고 제가 이거를 얼굴에 한번 써본 결과 약간 단독으로 쓰기에는 뭔가 조금 건조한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그거를 단점이라고 할 수 없는 게 이만큼의 커버력이 있고 이만큼 정말 단단한 그런 제품력이라면 조금 더 촉촉한 요런 비비랑 섞어서 사용을 하기에는 완전 최적화된 제품이기도 하니까 단점은 아니지만 뭔가 조금 더 써보다가 정말 좋으면은 이십이 호도 한번 써볼까 합니다. 그래서, 어, 저의 어바웃톤 한번 써본 평이고요. 그래서 거기까지 제가 샀던 파운데이션들이고 이제 다음은 컨실러입니다. 제가 어바웃톤에서 컨실러를 또 샀는데 이거는 어바웃톤 디자이닝 멀티 팔레트. 색상은 공일 베이직. 제가 알기로는 색상이 하나였던 걸로 알고 있는데 I might be wrong. 요거는 제가 좀 신기했던 게 다양한 컬러를 가지고 있는 포트 타입의 뭐 컨실러 팔레트들은 좀 많은 것 같긴 한데 약간 밤 타입의 이런 신기한 multi-use 약간 크림 shimmer 같은 게 있어서 이게 사실 진짜 궁금했거든요. 근데 진짜 oh my god, what? 진짜 예쁜데요? 진짜 기대 안 하고 있었거든요, 사실. <laughs> 제가 생각했던 거는 약간 미끌거리고 완전 shimmer 조금 들어간 약간 그냥 립밤 같은 그런 제형의 shimmer일 줄 알았는데 근데 이거는 약간 거의 약간 촉촉한 아이섀도우 같달까요? 촉촉한 shimmery 아이섀도우인데 확실히 얼굴에 바르기 좋게 만든 그런 느낌? 그래서 뭐 이런 거는 확실히 코 같은데 코 끝에 바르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색상도 되게 약간 살짝의 핑크빔이 나는데 너무 부담스러운 느낌도 아니고 진짜 잘 뽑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컨실러들도 조금 궁금하긴 한데 일단 브러쉬에 되게 잘 녹고 원래 이런 컨실러 제품들은 너무 촉촉해서도 안 되거든요. 너무 촉촉해버리면은 이렇게 피부에 이렇게 올려놨을 때 바로 지워지고 좀 별론데 일단은 브러쉬를 올려봤을 때 밀착력도 괜찮고 약간 바른 그대로 좀 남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가 볼 쪽에 있는 흉터들을 약간 spot concealing을 조금 했는데 원래는 제가 요 맥 제품을 쓰거든요. 요 맥의 Studio Fix Conceal and Correct Palette 요 색상은 Light 이거를 쓰는데 뭔가 이거를 대체를 할 수 있는 제품을 찾고 있었는데 근데 이 색상도 이런 dark한 컬러도 있고 이런 약간 초록기 도는 붉은기를 좀 잡아줄 수 있는 섞어쓰기 꽤 괜찮은 팔레트일 것 같아요. 이렇게 쇼로록 그리고 이런 peach 컬러들도 다크서클 brightening용으로 오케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음, 패키징도 깔끔하고 한번 써보고 맥 제품보다 손이 많이 가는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어요. 네. 다음은 또 컨실러 두 개가 있는데요. 일단은 요 삐아의 오스테이 컨실러입니다. 이십이 호 베이지. 패키징 아주 깔끔하게 잘 뽑은 것 같습니다. 저는 항상 베이스를 할 때 좀 두껍게 하는 편이기 때문에 촉촉한 컨실러를 용납을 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너무 쓰던 것만 계속 쓰다 보니까 좀 새로운 컨실러를 찾아보자 싶어서 이 두 가지를 샀는데 오! 엄청 신기하게 이렇게 spatula로 되어 있고 한번 손에 오, 오, 어, 일단 색상 너무 괜찮아 보이고요. 손으로 한번 펴발라 볼게요. 오, 오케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일단은 이런 발림성과 느낌은 너무 좋고 뭔가 되게 깔끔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은데요? 오, 오케이. 그래서 어, 내일 얼굴에 한번 써봐야 되겠어요. 일단 packaging과 이런 굉장히 신박한 이런 느낌의 spatula, 미니 spatula를 넣었다는 게 좋습니다. 여기 삐아라고도 써있는데 보이시나요? 여기 삐아라고 써있어요. 대박이죠? 오케이, 삐아, we see you. 그리고 두 번째 컨실러는 쓰리씨 스킨핏 커버 리퀴드 컨실러입니다. 색상은 Light Ivory. 제가 원래 컨실러는 조금 밝은 색상을 사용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뭔가 모든 색상이 너무 궁금해가지고 다 사려다가 말았어요. 왜냐면 이게 흰색도 있었거든요. 완전 흰색. 한번 써보고 싶긴 했었는데 일단 요거 한번 테스트해보겠습니다. 오, 오케이. I already like it. 너무 좋아요. 아, 이거지. Oh my god. 이거지. 너무 좋아요. 이 컨실러 특유의 thickness가 있어야 되는데 약간 은은하게 뭔가 뻑뻑하면서 또 liquid 컨실러이기도 하니까 이런 blendability가 있는 이런 느낌. 너무 좋아요. 일단 이건 뭔가 발림성이나 느낌이 전체적으로 제가 정말로 잘 썼던 요 Tarte Shape Tape 컨실러? 진짜 거의 인생 컨실러라고 할 수 있는 요거? 그거의 느낌이 나요, 지금. 뭔가 눈 밑에 바르면 되게 좋을 것 같은 굉장히 밝은 약간 핑크기가 좀 많이 섞인 것 같아요. 뭔가 이거를 써보고 이거를 쓰니까 이게 확실히 좀 더 촉촉하고 좀 더 자연스러운 커버력인 것 같아요. 저의 조르지오 아르마니 파워 패브릭 플러스 컨실러를 replace 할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 어바웃톤에서 또 요 The Blur Finish 파우더를 샀습니다. 제가 또 blurring 되는 파우더를 진짜 환장을 합니다. 그래서 원래 어바웃톤이 진짜 화장품을 잘 만들거든요. 개인적으로 되게 호감이 가는 브랜드인데 뭔가 어바웃톤에서 만드는 이런 blurring finishing 파우더? 뭔가 무조건 써봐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걸 샀는데 일단은 이 퍼프 굉장히 보들보들하고요. 어떻게 여냐면 이렇게 이거를 열고 Oh shit! Oh my god! It's a mess! 아, I see. 왜 그런지 알 것 같아요. 이렇게 mesh망으로 되어 있네요. 스티커를 이렇게 팡 떼니까 이 mesh망이 bounce를 하면서 여기 있는 파우더가 다 날라갔어요. 이거 좀 조심을 해야 되겠는데요? 생각보다 product가 한 번에 되게 많이 나오는 편. 오케이. 이 mesh 자체가 엄청 bouncy하네요. Wow. 오케이! 확실히 얼굴에 빵 나타나는 그런 편인 것 같은데 어, 이런 느낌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브러쉬로 이렇게 날려버리면 음, smooth. 일단은 얼굴에 직접 한번. 음, 약간 베이킹에 최적화되어 있는 그런 파우더인데요. 음, 일단 느낌 너무 좋고요. 확실히 피부가 이렇게 약간 코팅이 되면서 블러 처리가 되는 느낌이 있어요. 약간 얼굴에 있는 모든 것들을 그냥 아예 싹 다 블러시켜버리는 그런 거를 어, 찾고 있었는데 제가 찾은 게 이거랑 또 베네피트에서도 포어페셔널 루스 파우더 같은 것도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제가 테스트를 해봤을 때 너무 느낌이 좋아서 그거를 사려고 했는데 그게 한 육만 원 정도 했을 거예요. 제가 원래 쓰던 컴팩트 파우더를 대체를 할 수 있는 제품을 찾고 있었는데 I think this is gonna be the one. 베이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항상 지켜보고 계속 써봐야 아는 거니까 섣불리 알려드릴 순 없지만 일단 뭔가 딱 저는 느낌이 오거든요. 아, 이건 진짜 잘 쓰겠다. 오케이, 거기까지 about tone 끝! 이제 다음은 네이밍 하울입니다. 네이밍에서 이 fluffy 볼륨 쉐딩 듀오가 나왔더라고요. 두 가지 색상으로 나왔는데 저는 Soft Warm Brown 요거를 선택을 했고 이렇게 생겼고요. 보시다시피 여기에는 이렇게 그냥 흰색 하이라이트, 그리고 여기에는 contouring 색깔이 두 개가 있는데 뭔가 코 contouring을 하기 딱 좋을 것 같아서 샀습니다. 저는 요런 색상을 찾고 있었거든요. 작년부터 주디돌 그 제품이 엄청 인기가 많았었잖아요. 막 엄청 좋다고들 하는데 뭔가 사고 싶지 않았어요. 그런 것과 비슷한 이런 흰색 하얀 파우더 같은 게 있는 그런 거를 찾고 있었는데 약간 코를 확실히 좀 쉬머로 말고 그냥 이 밝은 파우더로 하이라이트를 줄 수 있는 그런 걸 찾고 있었는데 오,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음. 그리고 요거 사실 이미 제가 코 contouring을 해놔가지고 어, 티가 안 나긴 할 텐데 확실히 입자가 엄청 고와서 이렇게 좀 섬세하게 코 contouring 하기에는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사실 롬앤에서도 이런 제품이 나왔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개인적으로 이런 약간 코 contouring에 최적화된 이런 팔레트가 나왔을 때 저는 좀 심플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요거 정말 practical하게 잘 만든 것 같고 요 케이스도 투명이라서 너무 좋습니다. 오케이, 넥스트. 요거는 약간 꽤 최근에 나온 것 같아요. 소프티 크림 블러쉬, 색상은 러딜리. 사실 립앤치크를 제가 자주 사용하지는 않아요. 그냥 약간 어, 관상용이긴 합니다. 뭔가 이렇게 귀엽잖아요. 이렇게 들고 다닌다는 그런 컨셉이 좋은데 근데 실생활에서는 정말 개인적으로 손이 거의 안 가고 제가 데일리 메이크업을 좀 헤비하게 하다 보니까 진짜 가끔 약간 쿠션 바르고 좀 맑은 느낌의 메이크업 하고 싶을 때 그때 한 번씩 쓰는 거긴 한데 아무튼 이런 립앤치크를 안 쓰는 사람이긴 한데 뭔가 저의 욕심 때문에 산? 사실 그리고 상세 정보 페이지에 그 모델들이 바른 모습이 너무 예뻤어요. 음, 일단은 처음 발색을 해봤을 때 굉장히 자연스럽다. 와우. 오, 아니 정말 자연스러운데요. 일단은 색상은 너무 잘 뽑았지만 저한테는 딱히 어, 쓸모가 없는 제품이긴 한 것 같아요. <laughs> I'm sad though. 어, 아니 색상이 너무 예쁜데 좀 더 발색이 진했으면 좋겠다는 저의, 저의 욕심, you know? 진짜 예쁘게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항상 있어요. 하지만 개인적으로 저라는 사람 자체는 손이 많이 안 갈 것 같은 제품이다. 근데 색상은 너무 잘 뽑았다. 입술 위에 바르기도 좀 애매할 것 같은 게 입술 위에 거의 색상이 안 보일 것 같긴 한데 예를 들어서 이런 진짜 완전 nudy한 lip liner? Nudy한 lip liner 같은 거 위에 바르면은 좀 티가 날지도 모르겠는데 거의 티가 안 난다. Yeah, I don't know. 컨실러 위에? Maybe? Hmm. 음, yeah, it's giving nothing. <laughs> I'm sorry. 조금 아쉽네요. 사실 그리고 립앤치크 제품들의 pigment를 조금 더 넣거나 그렇게 하면은 진짜 오래 쓰고 약간 굳이 이렇게 많이 바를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러운 제품이 나왔을 때 개인적으로 화장을 좀 티나게 하는 사람으로서는 좀 많이 아쉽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But 어, 약간 모델 face이시고 약간 평소에 메이크업을 안 하신다. 근데 어, 블러셔, 정말 자연스러운 블러셔를 찾는다. 그러면은 네이밍 블러셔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아쉽지만 it's okay. 오케이, 그리고 네이밍에서 이거를 샀습니다. 네이밍 Dewy Glass Lip Tint Abide라는 색상을 진짜 열심히 썼거든요. 지금 다시 보니까 packaging도 달라지고 뭔가 업그레이드가 됐는지 I'm not sure, but 이 하운드라는 색상도 있어서 이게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사봤는데 엄청 tone down된 mauve 컬러? 뭔가 여름 mute이신 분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 컬러인데 개인적으로 저도 약간 여름 mute 컬러들을 되게 즐겨 쓰기 때문에 이거를 샀는데 예쁜 것 같아요. 어바이드랑 비교를 해봤을 때 이게 어바이드, 이게 하운드. 그래서 핑크기 돌면서 tone down된 메이크업을 할 때는 요게 잘 어울릴 것 같고 요거는 약간 저만의 개인적으로 daily? 모든 lip 아래에 바를 것 같은 이런 색상이고 진짜 네이밍은 이런 오묘한 색상들을 너무 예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제가 tone down된 핑크에 환장을 하다 보니까 이것도 좀 열심히 쓸 것 같아요. 이제 다음은 마지막 제품입니다, 여러분. 바로 요 투쿨포스쿨 베르 컬러 글로스 일 호 Blended Peach입니다. 투쿨에서 립글로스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어, 너무 흥미로워가지고 어떤 색상을 살까라는 고민을 했을 때 너무 예쁜 색상들이 많은 거예요. 진짜 색상 라인 자체에 버릴 색상이 없었는데 두 개 살까 세 개 살까 생각을 하다가 이미 집에 립글로스 많으니까 그냥 가지고 싶은 거 제일 number one을 하나 사보자. 그리고 진짜 괜찮으면 하나 더 사자 라는 마인드로 요것만 샀습니다. 근데 요게 너무 예쁜 거예요, 진짜. 실제로도 예쁠지. 오, 이 색상이 너무 헉, 너무 밝을까봐 저한테 뭔가 어, 내가 립글로스로 잘 활용을 할 수 있을까? 라는 걱정이 있었는데 그 걱정 바로 사라졌습니다. 지금 It's so pretty! 진짜 미친 거 아니에요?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발색도 훨씬 더 진하고 색상도 너무 마냥 여리여리한 그런 peach 색상이 아니라 좀 로즈빛이 좀 가미된 그런, 그런 예쁜 복숭아 컬러여가지고 I love it! 진짜 너무 적당히 여리여리한 컬러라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What the hell? 너무 예쁘다. 바로 발라보고 싶은데요. 제가 지금 이미 립글로스를 바른 상태이긴 하지만 바르면 예쁠 것 같아요. 음! 그 냄새 나요. 약간 마이쮸 냄새 나요. 마이쮸? 곤약 젤리? 음. 음, 너무 예쁜데요? 지금 여러 가지 색상이 좀 섞이긴 했지만 오케이, too cool for school. 그리고 약간 지금 좀 은은하게 입술이 좀 시원해지고 있는 느낌? Oh my god! 다른 색상도 사야 되나? 너무 예쁜데요? 그냥 뭔가 nudy한 lip liner 위에만 이렇게 단독으로 발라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좀 약간 색상이 약간 midtone으로 좀 진한 촉촉한 틴트 위에 발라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최근에 롬앤에서 matte lip이 이렇게 번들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색상을, 전 색상을 사면은 훨씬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데 그거를 투쿨포스쿨에서 해줬으면 좋겠어요. Just for this gloss. 진짜. 아니, 너무 예쁘잖아요. 아! Obsessed. 그리고 진짜 마지막! 피카소에서 꼴레지오니 메이크업 브러쉬 클렌저가 있더라고요. 원래 그냥 피카소에서 파는 그 브러쉬 클렌저를 사용했었는데 꼴레지오니 라인에서 사니까 브러쉬 클렌저가 훨씬 더 저렴하고 되게 약간 귀여운 요 보라색 패키지에 와서 얘를 샀습니다. 약간 기대를 하고 있어요. 요 라인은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데 그리고 최근에 제가 스튜디오 십칠에서 브러쉬랑 스펀지 클렌저를 샀어요. 약간 케이스가 있는 비누 타입 클렌저인데 그거 지금 기획전을 하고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어떤 캐릭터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막 한정 기획으로 뭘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지금 꾸준히 쓰고 있는데 쟁여놓을까 생각도 하는 중이에요. 너무 잘 쓰고 있어가지고. 이번 영상에 제가 언급한 것들은 싹 다 내돈내산이고요. 개인적으로 메이크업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저는 항상 진짜 랜덤하게 이렇게 메이크업 제품들을 하나씩 계속 지속적으로 구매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이번 해에 저의 이천이십오 년 resolution은 그런 제품들을 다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코덕들이 얘기하는 것 마냥 이렇게 앉아서 주기적으로 이렇게 하울 영상을 만드는 게 저의 목표이기도 하고 작년에는 그래도 tutorial 영상들이 많았다면 이번 해에는 그냥 앉아서 제품 추천 이렇게 가볍게 하는 그런 영상들을 가볍게 많이 올려볼까 합니다. 그래서 제 목표는 매달 이렇게 영상을 하나씩 올리는 건데요. Let's see if we can do it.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 일월이라서 이월까지 올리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그리고 이월에도 당연히 뭘 살 테니까 그거는 또 삼월에 올리고 약간 그런 식으로 한번, 어, 목표를 한번 세워볼게요. Anyways, I hope that was fun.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